야, 이거 봐요.
우와.
그럼 감아서 먹으면 되겠다.
엿 같다. 매야.
매실?
매야?
오, 매야. <laughs>
와우.
깜찍이.
여기 엄청 고급스러워.
우와. 아이.
때깔 보소, 때깔 보소, 완전 고급스럽다.
짜잔.
품질을 보증한대요.
우와. <gasps> 이게 뭐예요?
우와. 좋죠.
조청!
우와, 매화네.
이거 너무 이쁘잖아요.
약간.
옆에 봐요. 매화 쌀조청.
왜 많이.
대한민국 식품 명인 최송자 명인분이 만드신 거래요.
예.
명인.
이런 거 처음 봐요. 완전 고급스러워요.
처음 봐요?
옛날 조선시대 때 나올 법한 하랑아리예요. <laughs> 아, 저 토끼가 생각났어요. 이거 요강 닮았.
잘 까집니다.
아, 그렇죠. 그렇죠.
어.
아, 이게 남은 적.
짜잔. <gasps> 진짜 진해요.
진해 보여.
네, 이거 이렇게 숙였는데 엄청 천천히 내려가는 거 보여요?
계속.
오!
오!
오! 봤어요? 슬라임, 슬라임.
슬라임 하고 싶다.
이야, 이거 봐요.
우와.
감길 정도. 색깔 진짜 이쁘잖아요? 근데 진짜 진한 것 같아요. 안 떨어져요.
그니까 지금 제가
짠. 내가 좀 더 많다. 달다.
맛있다.
짠짠짠짠. 오. <laughs> 완전 맛있다.
음.
진짜 맛있다.
아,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진해요.
<laughs>
그, 어, 저는,
그러니까 더 안 달다? 맛은 진한데 달진 않.
근데 이렇게 막 부담스러운 단맛이 아니야.
되게 부드러운 단맛. 최소 가래떡 한 요 정도 크게 10개 삽가능?
좀 많이 떠도 돼요.
아니, 예.
맛있다.
효소를 넣지 않고 쌀과 엿기름만으로 발효했대요.
오, 쌀.
응?
약간 이걸로 과자 있잖아요. 조청 과자. 그거 만들어서 먹고 싶어.
조청 같은 경우에 한 번씩 이렇게 목에 넘어갈 때 목이 좀 따가운 경우가 있거든요.
아, 맞아요.
많이 먹으면 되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.
네. 맞아.
진한 조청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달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한 맛인데 막 엄청 달진 않아요.
그렇다고 막 쓰지도 않고.
응. 약간 몸에 나쁠 것 같지 않은 맛?
맞아, 맞아.
맛있어요?
어때요? 뭐 선물용으로 괜찮을 것 같네요?
네?
선물하기에는 봐요. 이 상자도 이쁘고 통도 이쁘잖아요. 이거 선물 받으면 진짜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은데요.
고급스러워서, 응.
선물?
내가 먹을 것 같은데요.